꿈깨.
유토피아가
없어. 그런 게 어딨어.
없죠.
함수가 이런 게 있어. 그럴 줄 알아 몰라?
그럴 수 있죠.
3x제곱 마이너스 15가 됐을 것이고 3 앞으로 빼면 x제곱 마이너스 5가 됐을 것이고 아래로 볼록이고 마이너스 루트 5랑 루트 5에서 결정되는데 뿔맛 뿌리니까 함수는 증가 감소 증가하고 있었을 거야.
주의고.
뭐 이런 상태야.
아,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지 아닌지 모르겠고 일단 해놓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A, FA에서 곡선 여기에 접하는 직선이 얘랑 다시 만나는 점을 얘라고 할 거고 됐어?
예. 네.
근데 A가 지금 음수라고 얘기했지? 이게 지금 보고 이거 떠올려야 돼.
네.
아, 너 기함수로구나.
기함수. 어, 오랜만에 들어요, 기함수.
응? 홀수차 함수.
네.
우리 홀수차밖에 없잖아.
그죠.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야 돼.
네.
원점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야 되는데 A가 현재 음수인 상태에서 A가 대충 여기쯤 있다고 치고 여기서 접선이 하나 생기라 이거야.
네. 네.
접선이 이렇게 쭉 생겼대.
네.
이렇게 접선이 생겼는데 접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얘랑 다시 만나는 점을 B라고 하래. 여기가 B야.
네.
됐어?
네.
그래 놓고 GX는 뭐라 그랬냐면 B보다 작은 곳에서는 FX래. 그럼 B보다 작은 곳에서는 FX고 그대로 두고. 됐어?
네.
그럼 B보다 큰 곳에서 이게 뭐 한 거냐면 마이너스 붙여놨지.
네.
그러니까 FX가 이게인데 마이너스야. 그럼 이렇게 생긴 거야.
네.
됐어?
네.
여긴데 2b만큼 해놨지.
네.
2b만큼 하면은 지금 FB가 음수니까 밑으로 내려오겠다는 뜻이야.
네.
내려오면 여기 연결된다고. 지금 이렇게 됐다고 지금.
아. 네.
그래프 여기 이렇게 붙는다고.
네.
이해됐어?
네.
이렇게 붙은 상태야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네.
알았어?
네.
이렇게 붙인 걸 가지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가, 이 gx가 이거는 뭐냐면은 b, gb를 지나는 기울기가 m인 직선이야. 근데 이게 만족시키는 실수 m이 단 하나만 존재한다? 그럼 기울기 하나밖에 없다고.
네.
여기를 지나는 점 중에 요거 위쪽에 있는 건 기울기 한 녀석밖에 없다고. 됐어? 이때 뭐 얘를 구해라 이런 얘기니까. 자, 이거 봐봐. 이 원래 위로 올라왔던 게 내가 밑으로 내려온다 그랬지. 내려오는데 얘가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이 기울기가 조금 더 이렇게 가도 돼. 여기 선이 조금 더 이렇게 가도 돼. 이런 기울기도 존재할 수 있어. 근데 이게 되지 말고 완전 어떻게 되라는 얘기냐면 완전히 접하라는 얘기야. 여기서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에 접해라 이런 얘기야.
즉 여기에서의 미분계수를 봐라.
아,
A에서의 미분계수를 봐라. F'A와
네.
여기는 B에서의 미분계수가 이렇게 있던 게 뒤로 뒤집어진 거야. 그러면은 F'B의 뭐를 봐라? 음수를 봐라. 그럼 걔들이 똑같아야 되는 거야, 기울기가.
네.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냐. 우리가 예전에 다 배웠어. 물론 넌 전혀 기억이 나지 않겠지만 3차 함수는 변곡점 대칭이다. 그래서 여기서 접선이 생겼다. 그럼 얘를 다시 만나는 데가 이게 1대2라고 가르쳐줬었어, 옛날에.
기억나요. 이건 기억, 1대2 하니까 기억났어요, 이렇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2a란 말이야.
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a야. 지금 이거야 지금.
음,
근데 니들이 마이너스 붙여 똑같다. 그럼 둘이 더하면 0이다. 이렇게 풀으라고.
네.
그럼 f'a는 뭐야?
어,
그럼 여기다 a를 대입한 거야. 3a제곱 마이너스 15 이거랑 f'에다가 마이너스 2a 돼.
네.
여기다 마이너스 2a 대입하라고. 그럼 이게 12a제곱 마이너스 15잖아.
음, 네.
이게 0이라고. 이거 연산하면 어떻게 돼?
15, 마이너스 3.
15a제곱 마이너스 20 이게 0이라고. 그럼 이제 a는 뭐야?
아, 30 아니에요?
루트, 응? 아니 30, 30, 30.
마이너스 10.
아무튼 이게 지금 뭐야? 이게 넘어가서 뭐 30 되고 뭐 나눠주면 2 남을 테니까 a제곱이 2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음수라 그랬으니까 a는 마이너스 루트 2인 거야.
루트. 네.
B는 2 루트 2인 거고 그때의 기울기는 요거 루트 2를 여기다 대입하면 나올 테니까 대입하면 6 마이너스 15니까 마이너스 9였겠네. 기울기는 마이너스 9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건 뭐 네가 풀만한 정도가 아닌데?
네.
좀 많이 어렵네, 그지?
그죠. 많이 좀 어려운데. 여기까지 할까요? 수트를 들고 올게요, 지금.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뭐 수투 뭐.
자, 아까 여기
너 확통은 다 풀었어?
확통은 풀고 있어요. 확통만 여기서 골라서 풀고 수트 들고.
확통 다 풀어놔. 어. 확통 다.